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창세기 36번째 시간입니다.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9장에서 41장까지입니다. 39장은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그를 사니라 1절하고 잠시 중단되었던 요셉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충성스럽게 섬김에 신임을 얻게 되어 주인이 그를 가정총무로 삼고 모든 소유를 위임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음탕한 보디발의 처의 모함으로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를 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39장의 중심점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라는 말씀에 있습니다. 이 말씀이 4번, 2절, 3절, 21절, 23절이나 등장합니다. 이 말씀을 좀 더 분석해 보면 요셉이 보디발의 가정총무로 있을 때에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으며 2절, 3절 요셉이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를 할 때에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다. 21절, 23절은 이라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어린 구약 교회를 애굽으로 내려보내시기 위해서 요셉을 길 예비자로 앞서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 임무를 맡고 내려간 요셉과 함께 계신다는 것은 너무나 합당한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생애를 살펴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여호와께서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어떤 모양으로 나타내었으며 증거하였는가? 3절에 보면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고 말씀하고 있는데 보았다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먼저 본 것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인격적인 경건성을 통해서 보게 된 것이고 또 보게 된 것은 요셉이 하는 일마다 지혜롭게 하며 형통케 하시는 그의 역사를 통해 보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팔려왔을 때 보디발이 처음에는 다른 종처럼 여기고 무심히 보아 넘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어딘지 다르다 싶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쩐지 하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인정하기에 이르렀다는 말씀입니다. 요셉은 그의 경건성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요셉이 맡은 일을 처리함에 있어 지혜롭고 명철하게 처리함에 범사의 형통함을 보고 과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소년임을 깨닫게 되었고 그를 신임하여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 손에 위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4절.
요셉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심을 이렇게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내려간 요셉을 섭리 중에 인도하고 계시며 요셉은 기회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고 있음을 주목해서 보게 됩니다. 보디발의 처가 눈짓하며 동침하기를 청했을 때에 요셉이 거절하며 말합니다. 주인이 모든 것을 다 내게 위임하였으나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자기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이까. 9절. 요셉은 그에게 하나님을 증거함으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감옥 맡은 자는 요셉의 두 가지 면, 즉 인격적인 경건성과 그의 하는 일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하고 39장은 끝납니다. 23절. 이나 신앙, 인격과 행사를 통해서 40장에서도 요셉은 옥중에서 수종들게 된 애굽의 두 고관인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에게 여호와께서 자기와 함께 하심을 증거하며 나타냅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컨대 내게 고하소서. 8절. 내게 고하소서라는 말은 그 꿈을 해석해 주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명백한 증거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요셉이 해석해 준 대로 하나는 복직되고 하나는 처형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치 않고 잊었더라. 23절하고 40장은 끝나고 있습니다. 그가 잊은 것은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시편 105편 19절. 즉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41장은 만 2년 후에 요셉이 바로 앞에서 여호와께서 자기와 함께 하심을 증거하고 나타내는 장면입니다. 바로가 꿈을 꾸었으나 해석할 자가 없었습니다. 그때야 술 맡은 관원이 2년 전에 이를 추억하게 되고 바로에게 고함으로 요셉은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말합니다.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15절 16절 하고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요셉의 대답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알게 해 주실 것이란 뜻입니다. 41장에서 요셉은 강단에 선 하나님의 종처럼 내가 바로에게 고하기를 하나님이 그 하신 일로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28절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결국 바로 41장도 보디발 39장이나 옥사장 40장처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게 되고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39절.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바로는 요셉을 총리로 임명하고 자기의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세마포 옷을 입히고 버금수레에 태웁니다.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 30세라 46절. 그러니까 17세 소년으로 37장 2절. 애굽에 팔려가 13년 동안을 단련하신 후에 그를 총리로 세우시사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의 수레에 태워 45장 14절 애굽으로 내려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지 않았으면 애굽으로 팔려가지 아니하였을 것이요, 팔려가지 아니하였다면 종살이를 하지 아니하였을 것이요, 보디발의 처에 누명을 쓰지 아니하였다면 감옥살이를 하지 아니하였을 것이요, 감옥살이를 하지 아니하였다면 애굽의 총리가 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셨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저를 석방하며 열방의 통치자가 저로 자유케 하였도다. 시편 105편 17에서 20절. 우리가 명심해야 할 점은 이 일련의 사건 중에서 성경은 결코 요셉을 부각시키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요셉에게다 초점을 맞추어 그를 증거해서는 아니 됩니다. 요셉이 기회 있을 때마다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함과 같이 우리도 언약의 하나님, 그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요셉의 배후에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해야만 합니다. 형제여, 자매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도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기회 있을 때마다 우리의 경건성과 하는 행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해야만 마땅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섭리하셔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적용 묵상 질문 첫 번째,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을 39장은 어떻게 증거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40장은 어떻게 증거하고 있습니까? 세 번째, 41장은 어떻게 증거하고 있습니까? 네 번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형제는 어떻게 증거하고 있습니까?